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LG화학입니다. 주가는 2년 반 동안 큰 조정을 받았고 18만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올해 반등에 드디어 성공하면서 최근까지 약 2배에 약간 넘는 주가의 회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지금의 상황에서 계속 상승 추세 이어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향후 주가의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이 중요하겠습니다. 향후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의 대응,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수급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거의 비슷한 스탠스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기관의 매수세가 조금 약해진 모습은 있지만 여전히 큰 틀에서의 스탠스의 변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의 반등은 외국인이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어서 신용 잔고율 보시겠습니다. 0.43% 거의 큰 변동 없습니다. 안정적인 수치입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보겠습니다. 공매도 비율 한 자릿수 꾸준하게 유지가 되는 점은 괜찮지만 일단 최근에 조금 올라오긴 했어요. 한 9%대까지. 그래서 약간 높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차잔고 보시게 되면 꾸준하게 증가세를 보이면서 지금 약간 높은 레벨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당장 우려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이게 계속 올라가지고 매매 비중도 두 자릿수 진입하고 이렇게 된다면 주가에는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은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요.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0년도 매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30조, 42조, 50조, 55조까지 올랐고요. 작년에 하락이 진행되면서 48, 올해는 45조까지 내려옵니다. 다만 내년부터 다시 한번 크게 반등하면서 50조, 57조 이런 식으로 내년 후년 가면서 회복이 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올해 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1조 8천, 5조, 2조 9천. 자, 이때부터 내리기 시작하면서 1조 8천, 마이너스 5천까지 내려왔고요. 다만 이제 매출과는 조금 다르게 영업이익은 올해부터 큰 반등 들어오면서 확실히 작년을 저점으로 올해 흑자 전환과 더불어 큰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1조 5천까지 올라왔고요. 자, 내년에는 두 배까지 올라가면서 3조, 그리고 후년에는 5조 이런 식으로 엄청난 폭의 상승을 보일 전망입니다. 그래서 물론 예상치긴 합니다만 확실히 올해도 좋지만 내년 후년 가면서 더 상승폭은 가파라질 전망입니다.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단기 순익도 이제 매출과 같은 흐름이죠. 올해 저점으로 내년부터 큰 반등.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실적 문제는 크게 없어 보입니다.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2분기에는 3,900에서 4,700 좋았고요. 3분기 4,600에서 6,700, 그래서 3분기까지도 상당히 좋은 수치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4분기가 좀 아쉽죠. 4분기 물론 전년 대비해서 흑자 전환합니다. 마이너스 2,000대에서 1,000억으로. 그래서 흑자 전환은 하지만 전 분기 대비해서도 확실히 좀 많이 줄어드는 모습이긴 합니다. 그래서 4분기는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고 1분기는 다시 회복하면서 4,000대까지, 그래서 전년과 비슷한 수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전년 대비해서 나쁠 건 전혀 없어요. 하지만 전 분기 대비해서는 4분기가 좀 쉬어갈 수 있겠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120에서 최근에는 80에서 90, 그리고 다시 조금 올라오면서 100 초반대 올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년 후년 조금 올라가겠지만 거의 비슷한 수치 100 초반 유지가 되면서 크게 부채 걱정도 없는 상황. 자, 이어서 ROE 보겠습니다. 좋았을 때 18까지 올랐고요. 이후에는 6, 4, 마이너스 2까지 떨어졌고 올해 회복하지만 여전히 마이너스 1대. 자, 내년 후년 가면서 1, 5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회복할 전망입니다. 아직은 수익성이 좀 아쉽지만 회복하고 있다에만 의미를 둬야 될 것 같고요. 자, EPS도 보시게 되면 올해까지 마이너스 살짝 진행이 되고 있고 내년부터 다시 한번 플러스 전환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배당금은 올해 1195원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약간 올라간 수치고요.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0.31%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배당은 좀 소소하다는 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PER 적자로 인한 산출 불가, PBR은 0.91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자, 일단 주가가 좀 최근에 좀 올라오긴 했지만 여전히 저평가 구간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적 굉장히 양호한 가운데 과거에 하락이 너무 깊었기 때문에 지금 올라왔긴 하지만 여전히 약간은 싼 구간이다. 물론 많이 싼 건 아니에요. 지금 약간 싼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분기 실적인데요. 영업이익은 전분기 대비 42.6% 증가하고요. 컨센서스를 20%나 상회하는 좋은 실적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 배경으로는 석유화학이 5개 분기 만에 처음으로 290억 원 흑자 전환했고요. LG엔솔 영업이익이 6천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22% 정도 늘어난 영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첨단 소재는 미국 전기차 보조금 중단 직격탄을 맞고 영업이익이 70억 원에 그쳤다는 좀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LG화학 4분기 영업손실은 1137억 원을 기록할 전망인데요. 석유화학은 대산공장 정기보수로 인한 물량 감소와 비용 발생에 따라서 257억 원의 적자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체크했다시피 4분기는 좀 쉬어갈 수 있겠다, 영업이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LG엔솔은 이제 미국 ESS 판매량 증가세가 이어지긴 하겠습니다만 매출 측면에서 기여도가 훨씬 큰 전기차 배터리 출하량이 감소하는 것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그래서 4분기 좀 쉬어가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이어서 4분기는 전 부문에 걸쳐서 부진한 실적이 이어지겠지만 이는 2분기 실적 발표 이후 충분히 예상된 바였고요. 내년으로 이제 눈을 옮겨야 되는 시점이 되겠는데, 화학은 한국, 중국, 일본, 유럽 등 전 지역에 걸친 구조조정과 유가 약세 지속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약 4년 만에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되고 있어서 내년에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석유화학 업황은 유가 약세 지속과 글로벌 구조조정 효과로 점진적인 회복세가 기대가 되고 있고, 첨단 소재는 내년으로 연기됐던 일부 OEM 물량 출하가 재개가 되고요. 신규 고객향 외판 물량 공급도 시작이 되면서 올해 대비 확실히 뚜렷한 이익 성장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는 지난달 1일 LG엔솔 지분 매각을 통한 2조 원 자금 조달 계획을 공시하면서 시장에서 꾸준히 요구해왔던 이런 지분 활용 의지를 확인시켜줬다는 것에서 또 투심을 회복시켰습니다. 자, PRS 거래와 3회차 교환사채 교환권 행사를 감안하더라도 LG화학의 LG엔솔 지분율은 여전히 79.4%에 달해서 내년에도 추가 활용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겠고요. 특히 LG화학은 컨퍼런스 콜에서 PRS 자금을 차입금 상환과 주주 환원에 활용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 이는 향후 LG엔솔 지분가치 할인율 축소의 근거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또 호재가 나왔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슈는 사실 이제 위에 거 내용이랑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건 스킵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전반적인 이제 최근에 이슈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 굉장히 지금 호재만 좀 가득한 상황입니다. 조금 아쉬운 건 4분기 살짝 쉬어갈 수 있겠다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이제 메리트는 많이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메리트가 엄청 큰 구간까지는 아니에요. 제가 뭐 계속 지난 영상, 지난 영상 꾸준하게 저점일 때 여러분들 담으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미리 담으셔야지 메리트가 확실히 좀 여러분들 수익성 관점에서 많이 챙길 수가 있는 거고, 지금은 일단 긍정적으로는 말씀드리지만 엄청 메리트가 크다까지는 아니에요. 하지만 진입은 가능하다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전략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겠습니다. 자, 현재 목표가 일단 48만원 제시를 하겠습니다. 자, 다만 이제 내년 가면서는 확실히 50만원이나 60만원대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러니까 올려잡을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목표 주가는 제시하지만 사실 여기까지 보기엔 너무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소 위에까지 더 볼 수 있는 상황 내년 기대하면서 조금 중장기로 끌고 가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다만 나는 이제 길게 볼 생각 없다, 조만간 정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목표 주가까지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중장기로 잘 계속해서 내년 이상까지도 좀 끌고 가시는 전략, 물론 상황은 봐야겠지만 좀 중장기로 보시면 더 유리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유자분들 잘 홀딩해 나가시면 되겠고, 아직 익절하는 구간은 아직은 아니에요. 계속 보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의 대응 전략입니다. 라인은 하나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4만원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목표 주가 48만원 밑에만 안착시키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위에 물려 계셨던 분들, 물론 이제 과거 황제주였기 때문에 100만원 위에까지도 올라갔었는데, 대부분 여러분들 이제 물탈 수 있는 구간이 상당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지금은 그래도 목표 주가 밑에는 충분히 맞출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48만원 밑으로 못 맞춘다 하시면 근처라도 좀 맞춰주시고 보유 장기적으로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8만원 가능하시면 밑으로 맞춰주시고 중장기 보유 관점 이렇게 설명드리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요 라인이죠. 요 밑에서는 물타지 말라는 라인입니다. 44만원 밑에 여러분들 평단이 이미 위치가 되신 분들은 물타지 마시고 보유만 하시면 충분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비효율 구간이기 때문에 물타면 오히려 손해죠. 비중만 늘어나고 평단 얼마 안 내려옵니다. 그래서 오늘 전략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